네, 안녕하세요. 캠남티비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아, 근데 이런 날씨에 좀 가볍게 쉴 수 있는 돔텐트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카즈미 아스터돔 네오이고요. 돔텐트답게 폴대 세 개로 간단하게 피칭이 좀 가능합니다. 근데 간단하게 피칭이 가능하더라도 요즘 같은 날씨에는 충분한 휴식과 물을 좀 많이 드시고요. 그렇게 섭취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이너 텐트에 제로룩스 시스템이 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눈뽕 없이 아침에 좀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너 텐트 크기가 이백사십 센티미터인데 어, 이게 성인 두세 분 정도가 조금 맞는 것 같고 최대 성인 두 명, 아이 두 명까지 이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언박싱을 해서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구성품을 이제 하나하나씩 좀 볼게요. 이게 보관 가방이고요. 그리고 이게 외부 플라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너 텐트이고요. 그리고 이게 그라운드 시트. 이번에 나온 그라운드 시트가 어, 원래 보통은 이너 텐트 전용으로만 좀 나오는데 요거는 앞에 전실 공간까지 이제 커버할 수 있는 full ground sheet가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너 텐트 메쉬 상, 아, 그러니까 이너 텐트 상단에 메쉬로 이렇게 선반을 좀 걸 수 있는 구성이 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팩과 스트링이 들어있는데 볼게요. 네, 이 스틸 팩 스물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금방 아마 한번 써보시고 단조팩으로 바꾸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폴대인데 이렇게 검은색 폴대 두 개가 있는데 요게 이제 이너 텐트 쪽 폴대 두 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파란색이 플라이에 씌우는 폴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이제 앞에 플라이를 문을 이제 uplighting 할 수 있는 캐노피 폴이 들어 있습니다. 폴대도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이제 피칭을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이제 이너 텐트 설치를 완료했고요. X자 폴대 두 개만 그냥 끼워 넣고 세웠기 때문에 굉장히 금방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히 칠 수가 있을 것 같고, 굳이 여기서 플라이를 안 치고 어, 요렇게 이제 당일치기로 계곡 같은 데 이제 놀러 가실 수 있는데, 이거 하나만 들고 가셔도 굉장히 잘 설치해 놓고 이제 물놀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이너 텐트 앞뒤를 좀 구분을 하시는, 하는 방법이 좀 있는데, 이쪽에 바닥에 측면에 보면은 그 플라이에 폴대를 꽂는 클립이 있거든요. 그거가 인-, 가까운 곳에 있는 쪽이 이제 이너 텐트의 앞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그 앞에 플라이를 이제 끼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걸로 좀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메쉬 선반도 설치를 상단에 했었는데 그, 그거 설치를 했고요. 그 간단한 소품 같은 건 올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텐트, 이너 텐트 안에 크기를 좀 가늠을 좀 해볼 건데, 제가 한번 누워서 굴러볼게요. 제가 백팔십에 팔십 킬로그램이고요. 한번 굴러볼 테니까 참고를 한번 해주세요.
여기가 한 번이고요. 두 번, 세 번, 세 번. 제가 딱 네 번을 굴러서 딱 맞았고요. 이렇게 보면 성인 네 명은 너무 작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성인 두세 분 정도에, 아니면 뭐 성인 두 분, 아이 두 명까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외부 플라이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리 잡고 이제 올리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스커트와 스커트 경계 쪽에 걸 수 있는 후크가 달려 있고요. 플라이 쪽에 이렇게 후크처럼 되어 있고요. 요거 네 개 모서리 텐트, 이너 텐트 쪽에 바닥에 보시면 얘를 걸 수 있는 이, 이, 이 고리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리가 있고요. 얘를 네 개 다 이렇게 걸어 주셔야 돼요. 네, 네 개의 그 바닥에 네 개 면을 고정을 하고, 또 상단에도 고정하는 게 있는데, 요 천 안쪽에 그 요쪽에 벨크로 찍찍이가 달려 있거든요. 그거를 이너 텐트 폴대에 이제 감아서 찍찍이를 체결하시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이게 안에서 보여드리기가 조금 그래서 그냥 제가 체결하고 나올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얼추 자리를 잡았고요. 여기까지 할 때 좀 팁을 드리자면, 우선 이 플라이 앞뒤 구분하시기 처음엔 좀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일단 먼저 여기 메이 여기 플라이에 폴대를 놓는 슬리브 있는 부분을 앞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이 좌우로 여기 이제 아스터라는 도-, 아스터돔 네오라는 로고가 자, 좌우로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자리를 잡으신 다음에 위로 이렇게 씌우시는 게 치실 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무턱대고 막 하다 보면 막 안 맞아가지고 계속 막 돌리고 그러시거든요. 이렇게 자리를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서는 이제 여기 폴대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슬리브에 넣으신 다음에 아까 제가 이너 텐트 쪽에 이거 꽂는 클립이 있다고 드렸었는데 여기 이제 끼시면 됩니다. 여기 아까 앞에 달, 옆에 달려있는 거예요. 앞에 아까 이제 구성품 속에 그 캐노피 폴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설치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말아볼게요, 그냥. 네, 이제 모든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제가 뭐 설명하고 막 이것저것 하면서 설치를 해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촬영하면서 정도 걸린 것 같고요. 그냥 하면 진짜 한 십 분이면 할 것 같아요. 그만큼 간단하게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좀 들고요. 또 지금 이게 실내에서 치다 보니까 조금 팩을 박을 수가 없어서 모든 면이 좀 약간 울어가지고 좀 안 예쁜 면이 좀 있는데, 뭐 팩 밖-, 밖에서 이제 짱짱하게 치시면은 진짜 좀 예쁘게 좀 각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좀 <laughs> 양해를 좀 해주시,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게 플라이를 칠 경우 내수압이 이제 삼천 밀리미터인데 굉장히 우수한 편이고요. 그 요즘같이 이제 비가 갑자기 막 소나기처럼 내릴 수 있는 요런 시즌에는 너무 좋은 돔텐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봉제선에도 막 다 seam seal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물이 이제 안으로 스며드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기와 뭐 개방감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옵션들이 좀 보이는데요. 먼저 이제 전체적인 외부 ventilation 할 수 있는 구멍이 상단에 좌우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총 네 개의 ventil 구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너 텐트의 측면문과 뒤에 문을 이제 열었을 경우에 이제 외부 플라이도 측면과 뒤를 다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면이 전부 다 개방이 되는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환기랑 개방감 괜찮아서 바람 좀 잘 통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제 이너 텐트에 들어와 있는데, 이제 먼저 상단에 아까 보시면 저기 메쉬 선반을 제가 설치한 게 좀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처음에 제가 이 이너 텐트가 제로룩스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조금 차광력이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들어와 보니 조금 어둡긴 한데 이게 블랙 코팅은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차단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빛은 들어올 수가 있고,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두운 편이기 때문에 잘 때 조금 눈뽕 같은 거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지금까지 카즈미 아스터돔 네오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 이게 성능이 우수하고 약간 블랙 겐지 나는 느낌이 나는 좀 정말 좋은 텐트인 것 같고요. 어, 저도 좀 쓰고 싶을 <laughs> 정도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보통 이런 돔텐트는 타프랑 좀 조합을 해서 많이 사용하시는데, 돔타프 조합으로 이제 봄부터 이제 가을까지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돔텐트 구매를 좀 알아보고 계신다면 어, 정말 좋은 선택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저희 매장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좀 만나보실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매장으로 문의해 주세요. 네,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